타인을 이기는 가장 쉬운 방법. 월요일 출근하면 주말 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 스몰 토크 하시죠. 소소한 주말 경험, 거기까지는 좋은데 쇼핑, 선물, 남편의 자식 자랑까지 안 물어봤는데 안 궁금한데 끄떡끄떡 하시죠.
우리가 행복 배틀을 했던 건 아시죠? 근데 거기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요? 더 행복해질 필요도 없어요. 남의 행복을 부수면 되거든요.
월요일, 아니 지금 이 순간에도 행복 배틀 중인가요? 공감은 하되 타인과 절대 절대 비교 금지. 업은 업대로, 공은 공대로 지은 대로 돌아옵니다. 모든 걸 남의 탓만 하는 사람과는 상종을 마세요. 부정적 기운에 물듭니다.
지는 게 이기는 거란다. 꽃이 아름다운 건 지는 때가 있기 때문이란다. 꽃이 지면 그 자리에 눈부신 열매가 익어간단다. 그악스레 지지 않으려 하면 스스로 짓이겨질 뿐이란다.
당신의 가치관대로 당신의 삶을 살아가세요. 당당하게.